네, 오늘은 4월 1일 일요일입니다. 어휴. 오늘은 거름 작업을 논에 하고 있습니다. 세렉스가 없는 관계로 실을 때는 스키로더로 싣고, 풀 때는 트랙터로 바가지로 밀어 가지고 합니다. 세렉스가 손에 필수적으로 하나 있어야 되는데 중고 오미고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굉장히 좀 서툰데 그래도 지낀 게 뭐 지참 지가 부사피나 뭐. <laughs> 밀어라 밀어.